제육 장. 그 사람이 지면에서 많아지기 시작하여 딸들이 그들에게서 태어났을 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니 참으로 그녀들이 아름다웠다. 그들이 선택한 모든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취하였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 영이 그 사람에 관하여 영원히 따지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가 육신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그의 날들이 백이십 년이 될 것이다. 네필림들이 그날들에 땅에 있었다. 또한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 사람의 딸들에게 들어가서 그들을 위하여 자녀를 낳았다. 그들은 옛날부터 있었던 용사, 곧 유명한 사람들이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악이 땅에 많고 사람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의지가 온종일 악하기만 한 것을 보셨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땅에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시며 마음으로 슬퍼하셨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지면에 창조한 사람을 쓸어 버리리니 사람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하늘의 새까지 쓸어버릴 것이다. 이는 내가 그들을 만든 것을 후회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노아흐는 여호와의 눈에 들었다. 이것이 노아흐의 역사다. 노아흐는 의로운 사람이고 그의 세대에서 완전하였다. 하나님과 함께 노아흐는 걸어갔다. 노아흐는 세 아들 곧 셈과 함과 예펫을 낳게 하였다. 땅이 하나님 앞에서 타락하였고 폭력으로 채워졌다. 하나님께서 땅을 보시니 보라, 그 땅이 타락하였다. 이는 모든 육신이 땅에서 자기 길을 타락시켰기 때문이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육신의 종말이 내 앞으로 오니 이는 땅이 그들 때문에 폭력으로 가득 찼기 때문이다. 이제 내가 땅과 함께 그들을 멸할 것이다. 너는 고페르 나무들로 방주를 만들되 칸막이 방들을 그 방주에 만들고 그 안과 밖을 역청으로 칠하여라. 이것이 네가 그것을 만들 방법이다. 방주의 길이는 삼백 암마고 너비는 오십 암마고 높이는 삼십 암마다. 창문을 너는 그 방주에 만들되 위로부터 일 암마 이내로 끝내고 그 방주의 문을 그 옆에 두어야 한다. 아래층, 이 층, 삼 층으로 너는 방주를 만들어야 한다. 내가 이제 하늘 아래에서 생명의 영이 있는 모든 육신을 파멸시키려고 땅에 홍수를 가져오리니 땅에 있는 모든 것이 죽을 것이다. 그러나 나는 너와 함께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와 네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이 너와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야 한다. 그리고 모든 육신 있는 산 것 중 둘씩을 너와 함께 살리기 위해 그 방주로 네가 데려가야 한다. 그것들은 수컷과 암컷이어야 하니 새도 그 종류대로, 가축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도 그 종류대로 둘씩 살리도록 네게 나오게 하여라. 무엇이든지 먹을 수 있는 것은 취하여 모아서 너와 그들을 위한 양식이 되게 하여라. 노아가 행하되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대로 행하였다.
오늘 여기까지.